브라이언이라고요? 브라이언.
Round 1.
브라이언. One, two. 지금 뒷무릎 메타 하지마. 존나 아프니까 나한테. 어디 지금 본 것 같긴 한데. 원투 만다. 박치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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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Round 2. Fight.
박치기 데미지 한 60대나? 우와! 미안해. 빠바. 아유,
Round 3. Fight.
잡어. 양잡.
Perfect.
존나 세다 내가.
Fight.
아이고. 안녕하세요.
Final round. Fight.
양잡.
아, 내 박치기.
You lose.
저는 기가스로 철권 배워 이터널에서 살고 있는데 어디서 배울 데가 없네요. 영상도 없고.
아, 감사합니다. 도토리님 잘하는데, 기가스. 기가스의 핵심을 알려드리자면 잽에 있습니다. 얘는. 잽 견제 졸라 잘해요. 그럼 이렇게 알아서 말리거든요. 야, 짬발 좋습니다. 짬발하고 이거 기상 왼손 있잖아. 이거 좋아요. 왜냐, 이게 상단 에피가 좀 있어가지고 제가 잽하면은 내가 이길 때도 있고 같이 맞거나 맨업하면 내가 이기고 막 그래요. 같이 맞고.
Get ready.
원투? 여러분 이거 있잖아. 이 발차기 좋아요. 이 발차기가 14프레임에 빨라서 나름 또 길어요.
Round 3. Fight.
이거 좋아. 원투?
KO. Round 4. Fight.
좋아요.
Final round.
네, 괜찮습니다. 초보요. 많이 하면.
지시스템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저는 나이 먹어 하니 무빙도 안 좋고 해서 기가스 했는데 참 똥캐더군요. 상대하는 애들이 맨날 기모으고 시위하고 골리앗 이지걸면 기모으고 시위하며 서글픔. 녹티스 만나면 울어요.
<laughs> 아, 속상한데 <laughs> 얘기 들어보니까 김호구 씨하고 김호구 씨하고 <laughs> 아, 참 이 기가스라는 캐릭터가 좀 차라리 잭 해보시는 거 어떠세요? 잭은 무빙이 진짜 안 좋아도 되는데 backdash만 해도 충분한 캐릭이라.
Round 1. Fight.
카운터? 뒷무릎 한번 해봐. 뒷무릎 해봐. 한번 해봐. 어휴, 미안하다. 잘하네.
KO. Round 2. Fight.
게임 졸라 웃기네. 원 점프할 원투 중단. <laughs> 카운터.
KO.
<laughs>
Round 3. Fight.
원투.
<laughs> 아, 졸라 웃기네.
Round 1. Fight.
<laughs> 피 없는 거 졸라 웃기네. 하체 싸움 해. 그래. 한 번 더 해라. 맞고 때리게. 아이고, 씨, 못 막았다. One, two! 어디 뒷무릎을 해.
Round 2. Fight.
무조건 뒷게 된다. 뒷무릎. 5만 얍삽한 점을 다 나오네. <laughs> 난 한 방으로. 땅, 땅.
KO.
<laughs>
Round 3. Fight.
양잡. 좋아요. 가자. 앉았죠?
You win. Round 2. Fight.
짬발하고 어깨 박치기 이제 의식하면은 짬발만 쓰고 빠져도 되고, 이거랑 짬발이랑 섞기 좋아요. One, two. 오, 대박. 오, 뭐야. 오, 개꿀. 죽을 뻔했네. One, two.
KO. Round 3. Fight.
박치기. 이것도 좋아요. 기장 2. 이게 다 손이 되게 길고 맞는 거 보고 때릴 수 있거든요. 좋은 기술입니다.
Round 1. Fight.
아, 눌렀는데. 카운터. 그죠, 이게 길어서 좋다니까.
KO. Round 2. Fight.
구석에 몰리면 오른쪽으로 자리 바꾸기. 좋아요, 이거. 바벨 맞으면 플러스 4거든요? 그러니까 저렇게 개기는 거 끊어주려면 무릎 하는 게 제일 좋아. 무릎이 무조건 이깁니다. 1, 2. 아이고, 죽었다.
KO. Round 3. Fight.
이 양잡. 1, 2. 요 점발 좋습니다.
Round 4. Fight.
아니요, 그냥 이제 느낌상 퀵훅 쓰듯이 하는 거죠. 게임 많이 해가지고. 카운터. 아, 이거 막았으면 기환데. 핑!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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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KO. You win. Round 1. Fight.
빵, 빵, 빵. 오케이, 개꿀. <laughs> 아, one, two. 잽잽잽 이러면 상대가 잽 때리려고 저렇게 한다고요. 오케이. 아, 눌렀다. 아, 좀 빡빡하긴 해. 카운터! 오케이. 피? 빠염. 태그 2가 10년 넘었죠. 아, 맙사? <laughs> 고생했어.